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소피디입니다. 오늘은 드라이 접점, 웨트 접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 드라이 접점, 웨트 접점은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A 접점, B 접점, C 접점과는 좀 다른 개념인데요. 전에 제가 한번 설명드렸지만 오늘은 예시와 함께 아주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웨트 접점과 드라이 접점은 두 가지 모두 contact, 우리말로 하면 접점으로 on/off와 관련이 있는 용어입니다. 이 두 가지의 가장 큰 차이점은 부하를 동작시키기 위한 전원이 포함되어 있냐, 포함되어 있지 않냐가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회로상에서 접점이라는 것이 붙게 되면 접점에 의해서 끊어져 있던 회로가 하나로 연결된 상태가 된다는 것이고, 접점이 떨어지면 다시 회로가 끊어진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이용해서 접점은 용도에 따라서 단순히 회로상의 스위치와 같은 원리로 회로만 단순히 연결해주고 끊어주는 용도로 사용되기도 하지만 접점 자체의 부하를 동작시키기 위한 전류를 실어서 보내주는 용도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전자에서 말한 것처럼 부하를 동작시키기 위한 전류가 포함되어 있지 않고 회로상에 단순히 스위치와 같은 역할로 회로를 연결 또는 끊어주고 하는 것처럼 단순히 on/off 역할만 하는 것을 dry contact, 우리말로는 무전압 접점이라고 하고요. 회로상에서 이 on/off 기능을 함과 동시에 부하를 동작시키기 위한 전원이 같이 실려있는 접점이 있는데 이를 wet contact, 우리말로 유전압 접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Dry contact, wet contact 이렇게 구분을 해놓는 이유는 경우에 따라서 이 접점의 사용 용도가 다르기 때문이고요. 이러한 구분은 사용되는 부하를 기준으로 결정되어지는데 전류를 필요로 하는 부하들이 전원이 인가되는 방식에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MOV라고 하는 모터가 달려있는 밸브가 있다고 했을 때 이 MOV가 동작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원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런데 MOV가 있는 현장에 파워 판넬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 그 파워 판넬로부터 전력을 공급받는다고 가정한다면 이 MOV를 on/off 시키는 접점으로부터 따로 전력을 공급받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 접점은 단지 이 MOV를 동작시키기 위한 회로를 연결 또는 차단시켜주고 하는 스위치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고, 이렇게 전원이 실려있지 않는 접점을 dry contact, 무전압 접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MOV에 전력을 공급해주기 위한 파워 판넬이 현장에 따로 없고 이 MOV를 동작시키기 위한 전류를 접점으로 공급해줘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이 MOV를 on/off 시켜주는 접점으로부터 전력을 공급받는데 이 경우에는 이 접점이 MOV에 전류를 공급해주는 접점이 되겠죠. 이렇게 접점에 전류가 같이 실려있는 접점을 wet contact, 유전압 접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차이를 이해하시겠죠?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접점은 회로를 연결 또는 차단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인데, 이 접점에 전압이 걸려있으면 wet contact, 걸려있지 않으면 dry contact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 설명드렸지만 dry contact으로 할 것인지 wet contact으로 할 것인지는 장비나 설비 등 경우에 따라 접점의 활용도가 달라지는 것이고요. 그리고 구독자 한 분께서 저에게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Dry contact, 무전압 접점에서 접점 자체가 붙었는지 떨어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전류가 흘러야 시그널이 확인되는 것이 아닌가요? 그리고 전류가 흐른다는 것은 전원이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유전압 접점으로 봐야 되는 것 아닌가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주셨습니다. 질문 주신 사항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면요. On/off 되었다는 시그널이 PLC에서 확인되기 위해서는 전기적인 신호가 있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4에서 20mA와 같이 전류값의 형태로 전달되는 것은 아날로그 신호이고, 회로상에 전압이 있는 경우에는 on, 없는 경우에는 off 같이 있다 없다로 구분되는 것이 디지털 신호인데, 이 아날로그 신호와 디지털 신호는 모두 전기적인 신호로 모두 회로상에 전기가 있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각각의 전기적인 신호를 전달하는 방법에 가까운 개념이고, 장비를 기준으로 전원을 공급하냐 공급하지 않냐와는 조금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이것을 구분해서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현장에서 실제 업무에도 dry contact과 wet contact은 PLC에서 배선을 할 때도 아, 이 접점은 24V를 실어줘야 되는 접점이야. 아니야, 이 접점은 그냥 접점으로 24V가 실리면 안 되는 접점이야. 이렇게 상황에 맞게 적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접점에 전원을 실어준다는 것 자체가 그 후단에, 그러니까 현장에 전력을 필요로 하는 부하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PLC에서 전원이 실리는 접점으로 구성해서 보내주는 것이고요. 이러한 접점을 서로 구분하기 위한 용어로 dry contact과 wet contact으로 구분해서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전기적인 신호가 전달되는 개념과 부하를 동작시키기 위한 전원이 있다 없다와의 개념을 서로 구분해 놓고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충분한 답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dry contact과 wet contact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작게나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